사월 이십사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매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그가 다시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오난이라 하고 그가 또다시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셀라라 하니라. 그가 셀라를 낳을 때 유다는 거십에 있었더라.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유다가 오난에게 이르되 네 형수에게로 들어가서 남편의 아우된 본분을 행하여 네 형을 위하여 씨가 있게 하라. 오난이 그 씨가 자기 것이 되지 않을 줄 알므로 형수에게 들어갔을 때에 그의 형에게 씨를 주지 아니하려고 땅에 설정하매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도 죽이시니 유다가 그의 며느리 다말에게 이르되 수절하고 네 아버지 집에 있어 네 아들 셀라가 장성하기를 기다리라 하니래. 셀라도 그 형들같이 죽을까 염려함이라. 다말이 가서 그의 아버지 집에 있으니라. 아멘. 하나님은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침 말씀 전합니다. 최악과 최선은 극과 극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최악은 가장 나쁘다는 것이고 최선은 가장 좋다는 뜻이죠. 최악이라는 말이 주로 사용되는 경우가 언제입니까? 어떤 안 좋은 상황, 점점 상황이 안 좋아질 때 그때를 최악의 상황이라고 흔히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최선이라는 말이 주로 사용되는 경우는 힘든 가운데서도 나름대로 힘을 다하며 살아갈 때 최선을 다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선택지 중에서 그나마 합리적인 선택을 하게 되면 최선의 선택이라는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고 보면 힘든 요즘 우리의 삶은 점점 최악을 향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과 내일 저희들이 살펴보게 될 창세기 삼십팔 장은 요셉 이야기가 시작되고 나서 갑자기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에 관한 내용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한참 창세기 삼십칠 장의 요셉 이야기가 시작됐는데 갑자기 삼십팔 장에서는 유다 이야기가 나오고 삼십구 장에서는 또 요셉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의문을 가집니다. 이왕이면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연속성 있게 기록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데 왜 요셉 이야기를 한참 하고 있다가 갑자기 유다가 등장하냐는 것이죠.
더군다나 삼십팔 장에 기록된 유다의 이야기는 어딜 봐도 긍정적이고 좋은 모습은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에 이와 같은 의문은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복잡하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단순하게 생각해 본다면 요셉과 유다를 제외하고는 다른 아들들에게는 특이할 만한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요셉과 유다에 대해서만 기록했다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요셉과 유다는 모두 다 야곱의 아들들이죠. 특별히 야곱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이렇게 언약 계승자이기 때문에 야곱의 아들들을 통해서도 그 언약이 어떻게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있는지를 기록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런 점에서 요셉을 통해서는 후손이 번성해질 수 있는 모든 기틀이 마련됐고, 유다를 통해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실 것이기 때문에 요셉과 유다의 인생이 언급되는 것은 전혀 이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온통 부정적인 이야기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이 유다라는 사람과 유다의 인생을 한 단어로 표현하면 최악이라는 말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유다의 최악을 보여주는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아멘. 성경은 그 후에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창세기 삼십팔 장의 유다 사건과 창세기 삼십칠 장의 요셉을 종으로 판 사건 사이에 어떤 연관성이 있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형들이 요셉을 판 것은 어떤 말로도 합리화될 수 없는 나쁜 행동이었죠. 그렇게 나쁜 일을 저지르고 나서 바로 유다 사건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기 때문에 유다는 요셉을 판 이후에 그 마음이 절대 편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편한 마음 가운데 유다가 결정했던 것이 참 아쉬운데요. 어떤 결정이었습니까? 형제들로부터 떠나는 것. 다시 말해서 가족과 헤어지는 결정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다의 가정, 야곱의 가정이 어떤 가정입니까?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언약 가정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하신 믿음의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다는 그 가족들과 헤어지는 결단을 하고 말았던 것이죠.
여기서부터 무언가 유다의 인생이 최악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는 것을 저희들은 바로 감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급기야 유다는 가나안 사람, 즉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게 됩니다. 이것도 역시 유다의 신앙이 최악으로 치닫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 보십시오. 유다가 장자 엘을 위하여 아내를 데려오니 그의 이름은 다말이더라. 이제는 큰아들의 신부감까지도 이방 여인을 드릴 정도로 유다의 영적 분별력은 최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칠 절 보십시오. 유다의 장자 엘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신지라. 큰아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했다는 이유로 하나님이 큰아들을, 장자를 죽이시는 아버지로서는 도저히 감당하기 어려운 일까지 겪게 됩니다. 이처럼 유다의 가정마저도 최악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당시 유대 사회는 계대 결혼이라고 하는 결혼 제도가 있었는데요. 이 결혼 제도는 형이 죽으면 남은 동생이 죽은 형의 아들을 대신 낳아줌으로써 기업을 이어가게 하는 제도였습니다. 그래서 유다도 큰아들이 죽게 되자 둘째 아들인 오난이 형을 대신해서 기업을 잇게 합니다. 하지만 그 오난도 어떻게 됩니까? 결국 또 죽게 됩니다. 그런데 죽은 이유가 어차피 형을 대신해서 아들을 낳아준다 해도 그 아들은 내 아들이 아니라 죽은 형의 아들이 되기 때문에 형수와 잠자리만 같이 하고 씨를 주지 않았던 그 행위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했던 것입니다. 이로써 둘째 아들마저도 죽게 됩니다. 이러한 오난의 모습은 도덕적 의무와 그리고 기업을 이어야 할 의무를 다하지 않은 최악의 모습이었던 것이죠. 어떠십니까? 오늘 본문에만 기록된 유다와 관련된 내용 중에 어디 하나 긍정적이고 좋은 모습이 있습니까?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신앙적으로도 최악, 영적 분별력도 최악, 가정도 최악, 그리고 둘째 아들이 도덕적 의무를 다하지 않았을 만큼 모든 것이 최악이었던 사람이 바로 유다였고 유다의 인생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유다의 후손에서 누가 태어났다고 했죠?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최악의 인생을 살았던 유다의 후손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게 되는지 전혀 어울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셨던 것입니다. 최악의 유다였지만 최선의 예수님이 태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위대하심이고 우리 하나님의 전능하심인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최악의 상황이라도 최선의 상황으로 결국에는 바꾸십니다. 최악의 환경에서도 최선의 일을 행하시고 최악의 문제 가운데서도 최선의 해답을 주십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아멘. 아무리 사람이 지혜롭고 사람이 강해도 하나님의 어리석음과 약하심을 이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리석음과 하나님의 약하심이 지혜로운 사람보다 월등히 뛰어나시고 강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 내 삶이 점점 더 최악을 향해 가고 있어도 우리는 절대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악이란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전혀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입니까? 우리 하나님은 어떤 최악이라도 반드시 최선으로 바꾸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고 보면 성경에는 하나님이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신 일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애굽의 왕자의 신분에서 한순간에 살인자가 돼버렸던 최악의 모세였습니다. 그런 모세를 호렙산 떨기나무 가운데서 만나주시고 위대한 지도자라는 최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견고한 여리고성 앞에서 그저 침묵하며 성을 돌기만 했던 최악의 전략이었지만 일곱째 날 큰 소리로 외치는 순간 그 견고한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최선으로 바꾸셨습니다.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우상을 숭배하는 죄악으로 결국 멸망하는 최악의 순간을 맞았지만 하나님은 이방의 왕 바사왕 고레스를 통해서 그 백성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시키시고 무너진 성전을 건축하는 최선으로 바꾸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은 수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의 최악의 인생을 고치시고 낫게 하시는 최선으로 바꾸셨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최악을 항상 최선으로 바꾸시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최악의 상황을 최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지금은 최악이지만 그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내 기도의 문을 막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최악의 상황이 오히려 기도의 문을 열어갈 수 있는, 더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는, 그래서 최선의 응답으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최선의 것으로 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오늘 하루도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삶의 현장에 반드시 나타날 수 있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비록 우리의 요즘의 삶이 최악에 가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최악의 삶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최선의 모습으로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에도 최선의 하나님께서 최선의 일을 행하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하루 우리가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지금 내 최악의 상황이 오히려 주님 앞에 더 무릎 꿇을 수 있는 그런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최악을 최선으로 바꾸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